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45번째 시간인데요. 자, 흑이 이었습니다. 백은 지금 중앙에 뭔가 집을 만들어야 할 것 같은 모습입니다. 특히 중앙을 만들지 않았을 때 흑이 중앙을 깨게 된다면 이쪽에 나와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생각보다 수비가 조금 필요할 수가 있어서 지금은 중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지금 이제 백이 보통으로 둔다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겠습니다만 우선 미는 것은 흑이 젖히고 호구를 칠 텐데요. 이 끊는 약점이 전혀 흑의 약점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호구를 공짜로 당해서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백은 보통은 날일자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자, 흑은 찔러놓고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날일자의 문제점은 보통 날일자를 했으면 흑이 뛰지 않은 이런 쪽의 약점을 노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역시 노릴 수가 없어요. 지금 흑이 이런 게 선수라고 생각을 한다면 전혀 약점이 없는 모습이고 흑은 여유롭게 나중에 중앙을 깨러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 보시겠습니다. 밭전자로 왔는데요. 사실은 이곳은 지금 백이 밭전자를 두기 전에 여기를 두고 싶은데 이렇게 교환을 하고 싶은데 여기를 두면 찌르고 끊기기 때문에 이 돌을 상정을 하고 미리 갖다 놓은 겁니다. 많이 쓰는 수법이에요. 선수가 되는 자리를 가정하고 돌을 갖다 놓는 거죠. 쉽게 보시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갖다 놓을래 뛸래 라고 했을 때 대부분 뛸 거기 때문에 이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갖다 놓은 겁니다. 자, 그럼 조금 걱정이 될 수가 있죠. 이렇게 할 때 흑이 째면 어떻게 되냐. 그냥 찌르고 나갑니다. 나갑니다. 흑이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밀 때 흑이 곤란합니다. 치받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은 쪼르르륵 나가서 5점이 잡힐 수가 있고 물론 당장은 이 백돌이 자충이라 성립하지 않습니다만 백은 당장 두지 않고 여기서 끊기 전에 이런 거를 선수를 한 다음에 끊게 되면은 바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받기가 상당히 곤란한 자리고요. 이런 식으로 받는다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중앙을 깨고 돌아가면은 중앙은 완전히 깨진 게 아니고 흑의 중앙을 깬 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백이 괜찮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실전 보겠습니다. 날일자로 째고 나왔고요. 한 칸을 선수를 하면서 백은 예정되었던 형태를 만들면서 중앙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